19화의 처음은 미야마와 우이하루 그리고 쿠로코가 처음으로 만난 9월 27일의 저녁의 모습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예지 어플을 통해서 자판기 앞에서 사고를 당할 뻔한 여자아이를 구한 그날의 저녁이죠. 미사카에게 간단하게 예지 어플 이야기를 하면서 바로 다음날 28일로 넘어갑니다. 우이하루와 사텐이 사쿠가와 중학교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인데 우이하루는 예지 어플에 일이 생겼다며 사텐과의 저녁을 취소하게 되죠. 우이하루와 함께 밥을 먹을 생각이었던 사텐이 이제 혼자 마트에 장을 보러 가는 계기가 됩니다. 사실 이 장면의 경우에는 애니메이션의 오리지널 에피소드인데 기존 코믹스에서는 79화의 거위호수가 끝나고 바로 80화에서 사텐이 혼자 마트에서 장을 보는 장면과 연결됩니다. 원작을 볼 때에는 스토리가 이어진다는 느낌을 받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애니메이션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원작에는 없던 9월 28일에 사텐과 우이하루의 이야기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이런 오리지널은 언제나 환영이죠. 그렇게 우이하루와 헤어지고 사텐은 혼자서 장을 보기 시작합니다. 사텐의 저녁 요리는 고등어 요리. 그렇게 두 개 남은 고등어 캔을 모두 구입하고 계산을 하려 하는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울음소리.
ない。ここにも。
고등어 캔을 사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녀봤지만 결국 구하지 못한 프렌다의 울음소리였습니다. 사텐의 고등어를 노리고 쫓아오는 프렌다. 고등어 캔을 구하기 위해서 거래를 요청합니다. 여기 부분의 프렌다가 너무 귀엽게 잘 나와줬던 것 같습니다. 고등어 중독에 빠진 프렌다도 귀엽고요. 마지못해 하나를 건네주는 사텐. 그 자리에서 개봉하지만 고등어는 저 하늘의 별이 됩니다. 다음 작전으로 눈물 작전을 펼치지만 우리의 사텐에게는 통하지 않죠. 끈질기게 들러붙은 끝에 사텐의 저녁이 될 고등어를 나눠주기로 결정합니다. 사텐의 고등어 요리는 바로 고등어 카레였습니다. 그 점에 격렬히 이의를 제기하지만 오쿠에스가 생각나는 리액션과 함께 한 그릇을 뚝딱 해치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이리, 노르웨이어로 맛있다는 의미입니다. 잘 먹었다면서 다음에 고등어 요리를 한턱 쏘겠다는 프렌다. 둘은 메신저 아이디 교환을 하고 하데브라라는 인사말을 남기죠. 이것도 노르웨이어로 작별 인사의 의미입니다. 다음 화의 제목이 하데브라라는 걸 생각하면 좀 묘한 장면이기도 하죠. 그리고 앞으로의 프렌다의 행보에 대해 아는 분들은 아마 이 인사가 둘은 메신저를 공유하며 친해지게 됩니다. 사텐은 새롭게 얻은 젓가락질 달인의 인디언 포커를 자랑하는데 때마침 핀셋의 정보를 찾고 있던 안부조직 스쿨의 정보망에 걸리게 됩니다. 어마금 3기의 안부편에서도 이 핀셋을 찾았던 스쿨은 인디언 포커를 통해 핀셋의 노하우가 유출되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여 핀셋의 정보를 담고 있는 인디언 포커를 찾고 있던 것이죠. 하부 안부 조직을 내보내 핀셋과 관련된 인디언 포커를 회수하려는 스쿨, 그리고 우연찮게 친구의 선물을 찾아보고 있던 프렌다가 하부 조직이 사텐을 납치하는 광경을 목격하게 되고 한 끼의 은혜를 갚아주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추격전. 프렌다의 특기인 폭탄을 활용해 하부 조직을 제압하고 사텐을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추격전에서 프렌다의 귀여운 모습이 잘 나와줬던 것 같습니다. 덤으로 멋있는 폭발신도 함께였습니다. 하부 조직이 습격을 받았다는 사실에 여보오는 그 여자를 보내겠다는 말을 합니다. 장면은 바뀌어 배움의 학원의 시다레 자쿠라 학원. 반년 만에 친구들에게 놀러가자는 권유를 받은 유미야 라코라는 소녀.
하지만 어떤 일로 반년 만에 온 classmate의 권유를 거절하게 되죠. 그 일은 바로 프렌다와 사텐의 뒤를 쫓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허둥대며 덜렁거리는 성격을 보여주는 모습에서 돌변하여 냉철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바뀌는 게 성우분의 연기가 대단하다고밖에 말할 수 없겠네요. 유미야는 하부 조직 사람들의 피냄새를 추적하여 프렌다와 사텐을 발견합니다. 자신은 친구와 놀러가지도 못하고 안부일을 하는 상황인데 평화롭게 리얼충 짓을 하는 프렌다와 사텐을 보며 분노하는 유미야. 화살을 쏘는 자세로 프렌다를 저격합니다. 그리고 다음 화에 계속되죠. 이번 화의 주인공은 정말 프렌다와 유미야였습니다. 프렌다가 날뛰는 모습이 귀엽게 잘 나와줬던 것 같고, 유미야도 허둥대는 모습과 대비되는 살벌한 모습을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0화가 드디어 프렌다와 유미야의 본격적인 전투씬이 나오는 화입니다. 다음 화를 기대하면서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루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